자, 이번 종목은 빛과전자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빛과전자고요. 오늘 상한가에 마감을 했습니다. 상한가 잔량 47만 5,889주, 시간에 단일가 19만 6,413주로 상한가를 유지를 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일단은 시간의 단일가 1216주의 거래량, 본장에서 거래량 2170만 주의 거래량이 나와줬고, 한 3일 전부터, 5월 26일부터 거래량이 증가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오늘 최대치로 증가를 했습니다. 3일 동안. 그래요. 일단은 차트 바로 볼게요. 차트 보시면 어제는 윗꼬리를 크게 달고 오늘은 아랫꼬리를 크게 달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컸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거래량도 더불어서 나와줬다. 하지만 1월 23일의 거래량보다도 더 나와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위에 있는 매물대 있죠? 여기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해야 되잖아요. 소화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받쳐줘야 돼요. 지금 이 거래량 갖고는 택도 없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큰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여기 있는 매물대를 돌파를 해야 됩니다. 적어도 밀리는 모습은 나오면 안 돼요. 121선이 깨지는 모습이 나오면 안 됩니다. 다시는. 그래요. 그리고 여기 갭 하락을 했던 적도 있죠. 만약에 1차 목표가를 달성한다 그러면 여기 2차 목표가에 여기 있는 갭 하락을 메울 가능성이 매우 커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종목이 오늘 상한가 간 이유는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되었어요. 조금 복잡한데요. 일단 최대 주주 변경에 따른 상한가인 것 같고요. 기존 라이트론 홀딩스와 이에이치조합 간의 188억 양수도 계약으로 인해 다음 달 6월 30일에 이제 완벽하게 변경이 될 예정인 것 같아요. 뉴스 나온 걸로 봐서는. 그러니까 완납을 하는 거죠. 잔금이 들어가면. 그런데 그 이후에 지난 26일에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했어요. 약 200억 정도의 운영자금 성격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공시를 빠르게 봐야 돼요. 시간이 별로 없어서. 여기 보시면 5월 27일에 공시 나온 거예요. 유상증자 결정했고요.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운영자금 199억 9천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운영자금이 들어간다. 납입일이 중요하거든요. 납입일이 7월 30일이에요. 7월 30일에 납입을 하면 200억을 납입을 하면 또 최대 주주가 바뀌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빛과전자는 현금이 계속 들어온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일단은 양수도 계약으로 인해서 물론 이것은 뭐 그게 있지만 사고 파는 그런 주체들이 있지만 일단은 현금이 돌았다는 거고, 그리고 3자 배정은 투자를 받는 거죠. 물론 주식을 발행하지만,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회사에 자금이 돈다, 이런 점에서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굳이 이렇게까지 하려 이렇게 두 번의 계약이 있잖아요. 아무래도 성사를 시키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도 듭니다. 그래요. 빛과전자는 광통신망 전기 신호와 광신호를 변환하는 광트랜시버의 연구 개발, 그리고 제조, 판매를 주력하는 회사고요. 삼성전자 우수 협력사로 성장이 되었습니다. 납입일에 돈이 들어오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납입일에 실적이 좋지 못합니다. 실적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운영자금으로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단기 목표가는 1,700원, 손절가는 1,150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3자 배정 유상증자로 7월 30일에 돈이 들어오면 최대주주가 다시 BNS 조합으로 변경이 될 예정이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빛과전자 살펴드렸고요. 그럼 내일도 오케이.